어이씨야. 가자, 대식아. 어디로 가냐?
예수상 보기 전에 먼저 등대를 가볼 겁니다.
등대?
네.
등대가 있어?
등대를 가면 붕따우 전역을 다 볼 수 있대요.
확실해요?
네, 가보시죠. <laughs>
자, 등대 보러 가시죠. 어쩐 해야 돼?
좌회전이요.
가는 사람도 많고 오는 사람도 많네.
오토바이야, 힘내줘, 힘내줘. <laughs> 풀악셀인데 안 올라가네요. 풀악셀이에요, 풀악셀.
와, 남산 올라가는 것 같은데? 웨딩 촬영도 하고 있고.
예수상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시죠. 꽤 가네요, 근데. <laughs> 저 친구들은 여기까지 어떻게 왔죠?
오토바이 옆에 있었잖아.
아, 있었어요?
아따, 웨딩 촬영 많이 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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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기 보이네, 등대.
아,
여기다 오토바이 대야 될 것 같은데?
주차장이 여기 있네. 우리는 왜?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와,
<laughs>
좋네.
우와. 우와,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하다.
<laughs> 우와. 진짜 시원하네요.
바람 소리 엄청 들어가겠다, 마이크에. 대박이다, 여기. 나도 붕따우 그렇게 많이 왔는데 여기 처음이야.
여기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아,
예수상 저기 있네요. 여기가 더 높아요.
이야, 전경이네. 그런 데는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좋네.
제가 또 밤새 검색해서
저기 예수상 가야 되냐?
끝낼까요? 여기가 예수상이다. 여기가 더 높다. 저기 계단밖에 없는데 801개.
<laughs> 가봐야지, 그래도.
제 무릎이,
형도 한 번도 안 올라와 봤어, 여기.
형 무릎이 괜찮을런지.
응. 야,
좋다. 이렇게 쭉 가면 또 호짬.
저쪽 이제 롱하이비치, 호짬.
예.
저 멀리 보이는 게.
저기 독도 아니요.
뭐 또 볼 거 있어?
요구르트가 유명하대요.
밑에 아까 거기?
예. 사람이 예.
요구르트 팔거든. 많아?
바글바글해요.
가보자 한번.
다들 요구르트를 왜 여기서 먹죠?
능맘을 한 잔 마셨더니 지금 목이 엄청 탄다.
이쪽도 해변이 펼쳐져 있네요.
이쪽은 좀 가려져서 안 보인다.
아, 좋다. 그래도 등대까지 와봤다는 거.
아이고, 씨. 내 깡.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관광지잖아.
우와, 의외의 장소에 의외의 사람들. 그 오토바이 꽉 차 있어요.
그 등대는 안 보고 여기서 사람들이 왜 음료수 마시고 있냐.
시원해서 다른 데보다 시원한 것 같아요. 근데 높아서 그런지.
음식도 팔고 막 그러네.
가볍게 오렌지 주스 한잔 하시고 800계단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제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케토톱 제가 필요해서.
형 필요 없어. 그러니까. 야, 오렌지 주스 맛있다. 그 와중에 맛있다, 이거.
맛있네요. 어떻게든 힘을 내서 가야 돼요 지금.
나는 괜찮다니까.
<laughs>
아유, 시원하니 좋다. 그러지 않아요?
계속 있을까요?
가야지.
예수상 다 본 것 같은데 여기가 더 높아요.
올라가야지.
여기 몇 번 왔어도 안 올라갔어요 사실은.
나도 처음, 이거 오늘 처음 올라가 보는 거야.
여기 예수님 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모르죠? 예, 저도 안 가봐서.
가봐야 알지.
어깨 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모르겠어. 여기 구멍이 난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이렇게.
예, 거기까지 걸어서 간다고.
한번 가보게. 가면 되지 뭐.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 다이어트는 형이 시켜줄게.
가시죠. 대우 뭐라 그러죠? 거기 브라질?
리오데자네이루.
지금 우리는 브라질로 가고 있습니다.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근데 산 모양이 가을 같지 않아요? 낙엽도 적당히 있고. 오, 시원해. 잠깐만, 마음의 준비 좀요. 마음의 준비. 물 안 사도 돼요?
위에서 먹게, 위에서.
아, 잠깐만.
아니면 내려와서 시원하게 먹던가. 5시에 마감이라니까 빨리 갔다 와야 돼, 지금.
몇 시에요?
2시간 남았어.
설마 2시간 걸릴까?
아, 계단이 그렇게 막 좁지가 않아갖고 힘들지는 않네. 저 위에를 가봐야 알겠지만.
이 계단은 숫자에 안 포함되어 있겠죠?
<laughs>
아, 브라질이다. 브라질이다.
브라질이다 생각하고 올라가야 돼.
브라질. 브라질.
입장료 안 내나?
벌써 힘들다.
대식아 시작이다 이제. 계단이 보인다.
벌써 힘든데.
더 마셔?
끝나고요.
끝나고 마실 거야?
네.
후회하지 말고 지금 얘기요.
죽진 않겠죠.
남들 다 가는데 씨. 우리도 한 번쯤 가봐야지. 좀 젊었을 때 와야 되는데.
계단이 촘촘하네요. <laughs>
천천히 가면 되겠다. 촘촘해갖고.
내일부터는 호텔에서 안 나오려고.
야, 근데 야, 조금밖에 안 올라왔는데 진짜 장난 아니다. 응.
제 오디오가 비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제가 셌어요. 150개. 와, 650개 남았다.
여기 쉬는 데도 있네, 이렇게.
와, 시원해. 잠깐만요, 형. 십자인대가 안 좋아서 그래요.
내가 찍을까?
가시죠.
대식이가 호흡곤란이 왔어요, 지금. 이제 시작인데. 한번 계속 올라가 볼게요.
이게 코로나 후유증이에요.
또 거기다 갖다 붙이는 것 봐. 좋구만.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200개, 550개 남았습니다. 맞아, 힘들어. 멋이다, 멋. 멋과.
좀 쉬어, 다녀. 대식아, 이게 12제자지?
네. 그렇죠.
아, 이렇게 중간에 쉬는 곳도 있어가지고 올라오시다가 힘드시면은 이렇게 중간중간 정자에서 쉬었다 가시면 됩니다.
다녀오세요.
가자.
잠깐, 숨 10번만 더 쉬고요. 아, 여기다 마스크까지 끼려니까 힘드네요.
저도 운동 부족인데 대식이는 비만입니다.
<laughs>
쭉 한번 올라가 볼게요.
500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요. 500개밖에 안 남았어.
500개나 남았네.
가파라지고 있어. 점점.
장난 아닌데요?
왜 여기를 한 번도 안 와봤을까?
다시 오라 해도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서 350개.
350개.
계단 중간에 숫자가 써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10계명.
어디?
10계명이 적어져 있네요.
확실해요?
네.
이렇게 모세상이 있고요. 10계명.
안 쉬었는데요?
난 쉬었는데? 다 400.
아, 절반 왔다. 절반 왔다. 이 어르신은 청소하시는 분인가? 아, 오늘 참 잘 자겠다. 500! 500! 주여! 주여!
음료수 판다. 음료수 마시고 가.
맥주요. <laughs> 550. 여기까지 저 물을 이고지고 올라오려면 아, 진짜 힘들겠네요.
지. 그냥 마시고 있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는 거 아닐까요?
아니, 너 밑에 있어. 형 혼자 갔다 올게.
갈 겁니다. 가야죠. 여기까지 왔는데.
야, 독실한 기독교인이.
여긴 가톨릭.
그래서 갈까?
저 물 안 마셨어요.
아, 물도 안 마셨냐?
<laughs> 잠깐.
<laughs>
550! 아, 살아났다.
250개 남았어.
아우, 경사가.
경사가 점점 가파라진다. 야, 이거 부모님 모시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니까요.
와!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굽여 살펴시네.
아멘. 와, 깜짝 놀랐어. 650개 앞에 이렇게 멋있게 예수님 상이 서 있습니다.
생각보다 작은데요?
여긴 리오데자네이루가 아니잖아. 예수님만 보였는데 마리아상도 있네.
마리아, 아베 마리아. 700, 100개 남았다.
100개 남았다.
와, 아이, 내려갈 게 더 막막하다 이제. <laughs> 유튜브가 이렇게 어려운 직업이에요.
빨리 와.
저 촬영하는 거예요. 절대 쉬는 거 아니고. 어, 주여, 아이고 주여, 아버지. 아이고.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온 거야 지금. 그래서 조용히 해야 돼.
아, 네.
신, 김, 임랑, 저.
임랑.
머리 조심해라. 생각보다 좁다.
진짜 위험하다.
겁나 좁아.
무서워.
와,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와, 아까 거기보다 훨씬 낫다 여기가. 아, 해변 다 보이고 여기 예수님 얼굴. 와,
저는 반대팔에 있을게요.
와, 장난 아니야. 진작에 올라와 볼걸. 덥긴 한데 땀나고 힘들긴 한데 아, 보람 있네요. 이렇게 시원한 배경을 볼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바람 소리 때문에 마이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수상 등반 성공했습니다. 와, 운동했다, 운동했어. 오늘 첫날 일정이 마무리된 거예요. 네가 기획했어 이거. 왜 힘들어해?
내일부터는
내일부터 편한 것만 가야지. <laughs> 내일부터 편한 거야. 오늘 이렇게 붕따우에 뭐 숨겨진 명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그런 예수상도 한번 와봤는데 생각보다 힘들어요. 힘든데 와볼만 합니다. 일단 위에 올라오시면은 가슴이 뻥 뚫리고 아유 기분 좋네요. 좀 뿌듯하고 고생했다. 대시 힘들었지?
한 번으로 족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줄게. <laughs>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첫날 일정 잘 마무리했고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바이요.
할렐루야.